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8월 넷째 주에 나온 새로운 피규어들 중에 괜찮은 미소녀 피규어들, 그리고 약간은 비판이 필요한 제품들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후류에서 만든 오버로드 누들 스토퍼 알베도 룸웨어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오버로드 알베도라고 한 다음에 누들 스토퍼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누들 스토퍼를 맨 앞에 쓰고 작품 이름하고 캐릭터 이름을 써야 되는데, 후류는 항상 이렇게 자기네들 브랜드하고 제목을 막 섞더라고요. 어쨌든 네, 오버로드 굉장히 섹시한 의상에 너무 잘 나왔죠. 저는 이 제품을 100% <laughs> 구매할 예정이고, 지난번에 다른 제품을 리뷰하면서 알베도는 그만 사야지 라는 말을 했었는데 제가 제 입으로 한 말을 지키지 못할 것 같네요. 그리고 사이즈는 아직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제품은 타이토에서 만든 리코리스 리코일 Coreful 피규어 니시키기 치사토 하와이안 버전이고요. 웬만한 사이트에서 다 판매 중입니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올해 11월에서 12월에 들어올 예정이 얼마 안 남았어요. 높이는 18cm고요. 너무나 상큼 발랄한 금발 미소녀의 모습을 아주 잘 표현을 했죠. 이 제품도 역시 구매할 예정인데요. 이 친구랑 항상 짝으로 나오는 그 흑발 소녀는 아직 제품이 등록이 안 됐더라고요. 아직 안 나온 건지 아니면은 발매할 예정이 없는 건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미토스에서 만든 Gift 플러스 붕괴 스타레일 청작이고요. 10분의 1 스케일입니다. 매니아하우스에서 37,000원에 예매 중이고요. 내년 4월 중에 나올 예정이에요. 높이는 15.5cm라고 나오는데 굉장히 작은 사이즈죠. 그 붕괴 스타레일은 이제 캐릭터들이 전부 매력이 있어요. 5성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가의 스케일 피규어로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데, 4성 캐릭터, 그러니까 그냥 게임을 시작하면 그냥 기본으로 주는 캐릭터죠. 요런 캐릭터들이 이제 차근차근 이렇게 저가로 나오고 있는데, 저가라고 해도 절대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원작의 모습을 거의 그대로 반영을 했고요. 비슷한 방식으로 예전에 정훈이라는 캐릭터가 있었죠. 저는 그 캐릭터를 이미 질렀기 때문에 지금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청작은 게임 내에서 이제 양자 속성의 광역 데미지 캐릭터로서 4성이지만 그래도 꽤 쓸만한 캐릭터고, 월급 루팡이라고 하죠. 일하면서 계속 딴짓하고 있는 재밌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요 바닥 발판을 보시면은 게임 속에 나왔던 마을의 그 바닥 그 문양을 잘 반영을 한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역시 100% 구매할 예정이고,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이게 웃는 얼굴 표정이라서 실눈이잖아요. 눈동자를 뜨고 있는 얼굴 파츠도 같이 주면 참 좋을 텐데, 여기서 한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올려도 얼굴 파츠를 따로 준다 그러면 얼마든지 납득이 되거든요. 자, 다음 제품은 카도카와에서 만든 청춘 돼지는 책가방 소녀의 꿈을 꾸지 않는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청춘돼지 시리즈 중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세 번째 극장판의 이름이더라고요. 사쿠라지마 마이 토끼귀 후드 패션. 후드인데 토끼귀가 처지지 않고 빨딱 서 있을 수 있다는 게 희한한 재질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얼핏 봐서는 와, 되게 예쁘게 나온 경품이구나, 사야지 해서 봤더니 <laughs> 가격이 248,300원? 이게 기본 가격이고요. Popular Edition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218,300원이에요. 다른 회사에서 만약에 이 제품을 만들었다면 요게 일반판이라고 할 수가 있고, 제가 보여드릴 게 디럭스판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피규어 프레소와 매니아 하우스에서 예매 중이고요. 내년 4월에서 5월 중 입고 예정이고 높이는 17.5cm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후드를 벗길 수가 있고요. 얼굴 표정이 바뀌었죠. 네, 얼굴 파츠가 교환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목이 떨어진 부분이 안 보여요. 그렇다는 얘기는 만약에 피규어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24만 8천원이면 충분히 납득이 가능한데, 만약에 얼굴 파츠 하나만 따로 들어있어서 일반판보다 3만원이 비싸다 이러면 조금 아쉽죠. 이왕 사는 김에 모든 기능이 다 들어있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나는 사쿠라지마 마이 피규어만 산다 라고 하시는 분은 당연히 지를 수 있는 가격이고, 저는 요게 경품으로 나왔으면 무조건 샀을 텐데 살짝 가격이 비싼 감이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트라이 이글스에서 만든 데스티니 차일드 제피로스, 매니아하우스와 히어로타임에서 예매 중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76만 8천원이에요. 엄청난 고가죠. 내년 2분기에 나올 예정이고 여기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사실 데스티니 차일드는요, 현재 스텔라 블레이드라는 게임으로 유명한 국산 게임 회사죠. 시프트업의 이제 모바일 게임이었는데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재밌는 거는 게임은 이미 서비스가 종료됐는데 그 게임에 나오는 일러스트 중 하나를 가져와서 이렇게 피규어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것도 4분의 1 스케일의 이런 고가 피규어를 만들었어요. 사실 데스티니 차일드가 아니더라도 그냥 딱 보는 순간 우와 섹시하다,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주고, 이 발판에 있는 건 뭔지 모르겠는데 미래의 이동수단인 것 같은데 어쨌든 굉장히 섬세하고 멋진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가격이 부담스럽지만 않았으면 바로 샀을 텐데, 근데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유저들 간의 의견이 좀 갈리더라고요. 이미 서비스가 종료한 게임의 캐릭터를 가져와서 이게 뭐 하는 거냐, 너무 늦은 거 아니냐. 근데 다른 한쪽에서는 게임이 종료가 됐어도 캐릭터가 이렇게 계속 피규어로 나와주면 생명 연장이 되는 거고, 거기에 멋진 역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거를 버리는 건 너무 아깝지 않겠냐, 이런 의견도 있어요. 저는 후자 쪽에 찬성하는 입장이고, 어쨌든 너무 잘 만들었는데 그냥 7분의 1 스케일로 저렴하게 만들어 줬으면 어땠을까. 자, 다음 제품은 애니게임에서 만든 벽람항로 샌재신토 레커멘디드 테이스트 버전이라고 돼 있고요. 6분의 1 스케일입니다. 매니아하우스와 히어로타임에서 예매 중이고 가격은 13만 2천원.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내년 9월에 나올 예정이고 높이는 1cm입니다. 특전으로 이 원화가 색지로 들어간다고 해요. 제가 바니걸은 10만원 이상 제품은 안 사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이게 참 지키기가 어려운 약속인 것 같아요. 요거를 이제 피규어로 만들면 이런 모습이잖아요. 일러스트를 초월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에 살짝 걸터서 앉아있는데 엉덩이가 살짝 눌린 요런 입체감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검스고요. 늘씬하고 너무나 예쁜 캐릭터죠. 네, 어떤 각도에서 봐도 굴욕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또 100% 구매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회사를 다녀도 돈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요. 약간 예산 초과지만 뭐 이 정도는 놓치면 되게 아까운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굳이 아쉬운 점을 찾자면 이 친구는 입술 아래쪽에 점이 찍혀 있는데 원작 설정인 것 같아요. 저는 얼굴에 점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서 얼굴에 있는 점 다 뺐거든요. TV에 예쁜 여자 연예인들이 얼굴에 점이 있으면 막 빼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특히 코에 점이 있으면 더더욱 그게 뭐 시선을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그냥 잡티일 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이니까 뭐겠어요? 야한 제품이겠죠. 자, 파티룩에서 만든 역 바니걸 illustrated by 카세 다이키. 바니걸 복장의 정반대로 그러니까 노출이 되어야 될 부분이 오히려 옷을 입고 있고 옷을 입어야 될 부분이 노출이 돼 있는 그런 바니입니다. 이 제품은 중요 부위를 아슬아슬하게 가리고 있는데 그 부분이 탈착이 됩니다. 그 여성의 그런 중요 부위가 섬세하게 또 묘사가 돼 있더라고요. 유튜브라서 제가 보여드릴 순 없어가지고 썸네일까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테피스트리가 포함되면 차라리 이거를 빼고 조금 싸게 사는 게 더 낫잖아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 제품은 테피스트리 자체도 뛰어난 그림이고 원화 자체도 야해요. 이왕 야한 거를 내가 사야겠다 그러면 테피스트리도 사고 <laughs> 피규어도 사고, 역바니라는 의상에서 주는 묘한 반전의 묘미가 있는 4분의 1 스케일이기 때문에 보는 맛도 있고 크기가 무려 48.2cm입니다. 굉장히 강추하는 제품인데 문제는 이제 가격이 좀 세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것보다 더 좋은 피규어가 나올 수도 있어서 저는 돈을 아끼려고 하고요. 마음에 드시면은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소식은 끝났고요. 내일 피규어 리뷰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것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